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예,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에 샤스타 데이지 꽃에 이어서 예, 지금 예, 금계국, 노란 금계국이 저수지 주변에 이렇게 피어 있어 가지고요, 잠깐 예, 집에 가다가 들렸습니다. 여기는 바로 예, 화곡저수지입니다. 충청남도 예, 서산시 예, 대산읍 음, 삼길포 가는 길에 예, 화곡저수지고요. 예, 여기가 이제 방곡 사거리인데요. 방곡 사거리가 예, 서산, 예, 그 다음에 당진, 영덕 가는 고속도로가 생기는 예, 인터체인지가 앞으로 될 것입니다. 사, 오 년 안에요. 예, 그래서 이렇게 길을 가다가 예, 이렇게 금계국이 화사하게 예, 유월에 일일 예, 봄바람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신록의 바람이 솔솔 이렇게 노란 물결을 예, 이루면서 찰랑찰랑거리고 있는데요. 예, 옆에 저수지에서 약간 짠내스러운 그런 예, 냄새가 나고 있는데요. 어, 나름대로 예, 상큼하고 좋습니다. 아, 여기 예쁜 예, 한옥 빨간 집, 지붕이 있는 집에 저기 그네를 하나 만들어 놨는 모양입니다. 쉼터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요. 여기 오솔길 산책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낚시, 지금 시각에 이제 낚시하시는 분도 계시고, 예, 퇴근하는 시간대라 예, 퇴근하시는 차들이 이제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이제 저기 예, 목재 테크 다리가 있는데 거기까지 한번 산책을 하고 어, 거기서 노래 한 자락 부르고, 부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야, 지금 충청남도 서산시 간호로 예, 철새 도래지 길에도 이 자전거 도로가 있는데 거기도 양쪽 좌우로 지금 금계국이 쫙 폈습니다. 그래서 거기 진짜 저녁 때 또는 한가로이 산책하기 정말 좋은 곳인데 자전거로 가면 진짜 좋습니다. 서산 시내에서 간월도 바다까지 약 한 십오 킬로미터 되는데 그걸 자전거로 쭉 가, 가는 거죠. 예, 아, 너무 멋집니다. 와, 길 옆에 이렇게 펜션처럼 예, 텃밭에 이렇게 지금 복숭아나무 같은 건지 예, 그런 거 지금 열려 있죠. 여기 보면 이렇게 복숭아가 지금 열려 있어요. 그 앞에 이렇게 금계국이 자연스럽게 지금 피어 있습니다. 하늘은 보면 지금 이런 날씨입니다. 하늘은 이런 날씨고 지금 시각은 이십삼 년 유월 일일 저녁 예, 여섯 시에서 아마 일곱 시쯤 되어가는 시점일 거예요. 예, 여기 한 바퀴 이렇게 돌려서 역으로 보면 예, 지금 해가 예, 중천에서 한 지금 한 세 시 방향에 지금 떠 있습니다.
예, 저기가 지금 해가 있죠. 예. 아, 네, 좋습니다. 예, 여기, 네, 대산읍에서 만들어 놓은, 예, 저수지 벤치 시설물인 것 같습니다. 여기 앉아서 이렇게 갈대 같은 거 보면서 앞에 노란 금계국, 뒤로 저수지 같이 보면서 힐링하는 거죠. 근데 여기 뭐 복숭아 같은 게 이렇게 막 열려 있네요. 이렇게 보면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예, 자주색보다 진한, 예, 이런 게 열려 있네요. 예, 너무나, 예, 한가로운, 예, 그런 충청남도, 예, 서산시 대산의, 예, 화곡저수지 유월 풍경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상당히 정겹습니다. 예, 길이. 예, 정겨운 저수지 둘레길, 예, 걸어가고 있습니다. 와, 저기까지 가려면 한참 가야 되겠네. 한, 한 이십 분 걸리겠는데요. 그리고 이제 유월은 수국이 피는 저기 또 계절이잖아요. 수국. 예, 충청남도 요쪽 서산, 당진, 태안 쪽 수국이 또 피어 있는 곳이 또 있는데, 거기 제가 아는 비밀의 장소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 천인국, 예, 천인국이 또, 예, 숨어 있는 곳도 있습니다. 예, 거기도 조만간에 주말이나 이렇게 좀 시간 있을 때 한번 찾아가 보려고 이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아, 금계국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이렇게 영상에 지금 담고 있습니다. 예, 금계국은 이제 노란 색깔이니까 더 화사하게 좀 밝게, 예, 담아보도록 했, 하겠습니다. 음, 곳곳에 이렇게 저수지 주변에 이렇게 벤치는 잘 만들어 놨네요. 예. 네. 와, 이건 개망초 같은데요. 이거 개망초하고 같이 있는 것 같아요. 하얀 건 개망초 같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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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은데, 이제 오늘부로 이제 유월 일일부로 이제 그 뭐죠? 이제 코로나 마스크 그것도 이제 뭐 의무 해제는, 의무 착용은 다 해제가 된 것 같지 않? 그쵸? 뉴스에 나오는 거 보니까. 개망초도 또 그냥 안 찍어주면 실망할 거 아닙니까? 또 좀 찍어주고. 아, 저기, 야, 반영이 끝내줍니다. 반영. 야, 금계국이, 예, 만들고 있는, 예, 반영, 예, 지압, 예, 지압, 예, 산책길도 있고요. 와, 저기 반영 진짜 예쁘네. 반영을 찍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갈라고 그랬는데.
야, 너무 좋다. 뭐 시간을 일부러 막 내서 막 명소 이런 데 막 찾아다닐 필요 없어요. 그냥 집 주변에, 예? 이렇게 꽃이나 나무를 보고 편하게 쉴 수 있는, 예, 장소를, 예, 발견하면, 그리고 거기서 지내면 그게 곧 그냥 힐링이에요. 그게 자체가 그냥 힐링이죠. 예, 그게 곧 힐링입니다. 야, 잘 해놨네. 잘 해놓은 게 아니라 자연이 여기 이제 뭐 능수버들 사월에 개화하며 열매는 비단 같은 털이 있고 여름에 익는다. 예, 목재 가구로 쓰인다. 근데 능수버들이 어딨어? 모르겠다. 가자. 자, 여기는 이제 또 거기 꽃이 없으니까 또 살짝 정상을 수도배에 듣겠습니다. 예, 이 수생식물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수초 같은 거. 예. 아, 저기 터널도 있네요. 예. 숲으로 이루어진 터널도 있습니다. 아, 영상을 한, 음, 컨텐츠, 컨텐츠의 그 영상으로 사용하려면 많이 장시간 찍어야죠. 와, 여기도 예술. 아, 여기도 정말, 예, 충청남도 서산시, 예, 삼길포항 주변 갈만한 곳, 예, 화곡저수지, 금계국, 와, 금계국 둘레길, 예, 멋집니다 아주. 와, 장미도 있네요. 장미까지, 장미까지 저를 반겨주다니. 이건 덤이다. 예, 이건 덤입니다. 덤. 덤덤덤덤덤 서비스. 예. 와, 예술. 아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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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샤샤샤. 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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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 예술. 야, 이런 데서 노래 한 자락 틀어야 되는데, 이야미 좋다. 어, 우, 뒤돌아서 또 이렇게 한번 담아봐야죠. 와, 야, 여기 님과 함께 같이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야, 지금 퇴근하는 사람들은, 예, 이런 거 꽃이 보여도, 예, 잠깐 둘러보고 가면 되는데 저는 그냥 둘러보고 가는 거예요. 예. 와, 예술. 어, 저기 낚시하는 아저씨 있다. 이렇게 데크, 데크도 나오고요. 와, 저쪽에서 찍으면 반영도 나올 것 같아요. 네. 아, 예, 아름다운 충청남도, 예, 서산시. 오늘 충청남도 서산시 시청, 서산시청 홈페이지에 그 민원 게시판에, 자유 게시판에, 예, 인지면사무소가 있는데요. 그 인지면사무소에 이제 게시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인지면사무소에 어떤 서산의 민원인이, 민원인이 민원을 보러 갔다가 거기 이제 민원인들이 민원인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거기 서산시청, 예, 인지면, 예, 거기 공무원분들이 이제 좀 이렇게 잠깐 쉬-, 쉬는 타임을 이용해서 수박을 먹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이제 그 수박을 이제 먹는 동안에 이제 민원을, 민원인한테 이렇게 좀 정으로 다 뭐 인사도 하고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하면서 좀 한번 수박 한, 한 조각 드셔보세요 라고 이제 이런 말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모여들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아쉬운 글을 서산시청 게시판에 적었는데요. 그게 또 난리가 났어요. 그래갖고 서산시청 게시판이 아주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 그게 또 공론화 돼가지고 뉴스까지 나와가지고요. 네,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 왔으니까 여기 목재 데크를 또 이제 한번 왔다 갔다 해야죠. 네. 화곡저수지라고 나오고 있죠. 네, 여기 보면 이제 화곡저수지, 네, 화곡저수지입니다. 둘레길. 예, 충청남도 서산시 대산읍, 예, 삼길포 가는 길에, 예, 화곡저수지, 예, 둘레길 주변에 피어있는 금계국과 저수지의 풍경 되겠습니다. 여기를 이제 평소에도 한번 와보고는 싶었어요. 왜냐면요, 출퇴근할 때 맨날 지나가는데 날씨 흐린 날에도 보면 안개, 물안개가 내리고 철새들이 날아다니고 헤엄치고 하는 모습이 상당히 정겹더라고요. 저수지 자체가 이제 <clears throat> 조그맣게 보였는데 차에서 볼 때는 실제로 와보니까 네, 상당히 또 규모도 있어 보이네요. 네, 저기 이제 반영이 보이죠.
감사합니다. 예, 여기 뭐 둘레길 한번 뭐 저수지 가로질러 가는 목재 테크 왔으니까 이제 되돌아가야죠. 예. 아, 좋습니다. 예. 끝. 여기 또 여름철 유월 달 오니까 또 진드기 조심해야 되니까, 예. 아, 좋죠. 지금 시각 저녁 좀 있으면 이제 한 시간 있으면 이제 저녁이 질 텐데, 예. 예, 감사합니다.